안녕하세요. 오늘은 랑그릿사 모바일 무려 로도스도 콜라보. 이 콜라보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아재 세대를 위한 콜라보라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게 이제 한국 서버가 중국 서버에 비해서 2년이라기보다는 미래시죠. 미래시가 켜져가지고 이번 콜라보는 무조건 뽑아라, 그런 얘기가 있어서 크리스탈을 제가 무려 10,000개와 이 들어가 보시면 골티 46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이 디드리트를 뽑아야 돼요. 무려 디드리트를 뽑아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꼬접하는 <laughs> 인원이 나오지 않을까 좀 걱정을 많이 해봅니다. 자, 그러면 뽑기 가겠습니다. 지금 스택은 70stack이 준비돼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 아카야 브렌다 그때 픽업 때 뽑아보고 싶어서 한 70번 정도 돌렸는데 안 나오고 스택이 저장돼 있거든요. 그래서 30번만 되면 일단 1000장을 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디드리트가 나와준다면, 아, 일단 85대 일단 1000장은 아닌데 시계가 돌았죠? 제발 제발. 와! <laughs> 첫 장부터 디드리트! 아, 70stack 싸운 보람이 있었다. 와! 와! 수명이 길어졌습니다. 어, 쉣! 와, 한 방에 나오네, 이게? 와, 씨. 근데 보통 이렇게 첫살로 나오면은 쌍스월로도 나온다는 소문이 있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안 나오죠. 아, 아슈람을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슈람도 솔직히 매력 있다고 했거든요. 그 중섭 서밋에서 돌려보신 분들 말에 의하면 이 캐릭터도 되게 매력 있다 그래가지고, 미래에 내가 걱정한다. 아슈람 아슈람 갑시다. 아슈람도 나와줘야 돼. 콜라보니까. 콜라보는 뽑고 가는 거라고 했습니다. 유유백서 빼고요. 일단 10뽑 안 나왔죠? 노래를 틀어보고 갈까요?
정말 많이 지쳤어.
우리 모두 붉은 버프를 듣고 디드리트를 뽑읍시다.
믿을 수 없을 만큼 눈은 이만큼만 내게 머물러 있다. 아주 가버린 걸까? 도와줘.
갑시다! 나와다오! 아슈람! 남들이 디드를 뽑을 때에 난 아슈람을 뽑는다.
손을 잡아줘. 여기서
돌았어요! 20뽑대 또 돌았어요! 스알이 나옵니다. 나와라! 역시 부금이다. 근본이다. 과연 익절 가능합니까? 아슈람? 아슈람? 아슈람! 제발! 아슈람! 뭐야, 마지막이야? 그렇지! 둘 다 뽑았어요! 콜라보 다 수집했다! 아! 역시! 이것이 익절! 이것이 비틱이다! 완벽하게 끝나버렸죠? 무려 딱 100! 천장 스택 포함해서 딱 100의 모든 걸 꺼냈습니다. 와우! 하, 나란 녀석 미쳤다 정말. 야, 왔던 모든 것이 끝나버려. 내게 힘을 줘 제발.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젠 더 이상 약해지지 않을 거야. 포기하지 마 제발. 그동안 나는 시련도. 일단 10뽑이죠? 지금 이거 10번 포함해서 스택이 얼마나 정도 쌓인 거예요? 140뽑이면은 일단 스알 하나는 확정으로 보셨을 거고, 이거 포함해서 10뽑에서 20뽑이에요? 그럼 못해도 8번 더 돌리면은 천장이네요? 잠깐만, 지금 다들 빅데이터 때문에 한번 갖고 오시나? 아닌데? 자주 돌리시는데? 아, 일단 이거 빨간 점 없애겠습니다. 이거 불편하네. 빨간 점 다 없애고 하겠습니다. 왜 이래 이거.
나를 도와줘. 아, 이거 아슈람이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아슈람. 어? 아, 잠시만요. 아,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나와줘야 되는데 진짜로? 아, 일단 돌았어. 천장전에도 돌았거든요. 일단 지금 한 7, 80뽑째인데 여기서 아슈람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익절 가능해요. 아슈람 제발. 그래야 스코트, 레티시아. 아, 오케이! 천장전에 아슈람 뽑아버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스알 하나 더? 이분 뽑기 많이, 지금 7, 80뽑 하셨는데 스알 하나 더?
손을 잡아줘. 여기서 쓰러진다면
스알 하나 더. 아, 아깝다. 아, 그래도 아슈람 뽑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코드제네시스님. 원하는 걸 뽑으셨어요. 아, 그래도 천장전에 뽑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 123개?
행운은 이만큼만 내게 머물러
이분 뽑기도 기원해주세요, 여러분. 다들 같이 기원합시다. 도와줘, 나를 도와줘. 한 번이라도 내 손을 잡아줘. 여기서 쓰러진다면 지켜왔던 모든 것이 끝나버려. 내게 힘을 줘 제발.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젠 더 이상 약해지지 않을 거야. 아, 일단 10뽑. 아, 20뽑. 아, 안 나왔어요. 아, 30뽑째.
시련도 나 견뎌왔는 걸
아, 제발.
알고 있잖아. 알 수 있어.
제발, 나와주세요.
너의 기도를 들을 순 없지만
오케이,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여러분, 돌았어요, 돌았어요! 여기서 아슈람 나오면 돼! 여기서 아슈람이 나오면 됩니다! 일단 피해. 아! 아니, 디드리트가 나왔는데 좋아할 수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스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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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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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30분 만에 이스알! 와! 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오늘 날이다, 여러분. 와, 이스알 미쳤다! 와, 축하드립니다, 안경 선배님. 지금 크리스탈 25,000개 남으셨어요. 이거 계속 모으면 최소 300뽑 이상 나오거든요? RS 마이아까지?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떨린다, 떨려. 와. 근데 이스알을 예전에, 그러니까 랑그릿사 하면서
정말 많이
이스알이 딱 두 번 나온 건데 그 중에 한 번이 지금이에요.
걸음도 내딜 수 없어.
그러게요. 와, 미쳤다.
행운은 이만큼만 내게 머물러 있다.
와,
아주 가버린 걸까?
와, 디드 사성 스타트죠, 게다가.
도와줘,
와, 미쳤다.
도와줘.
아, 이거 안경 선배님이 직접 누르셔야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못 참고 눌러버렸네요. 예, 죄송합니다. 와, 진짜 나란 녀석 미쳤다 정말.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와, 30분 만에 지금 이스알 나오셨어요. 지금 제 거랑 안경 선배님 거랑 코드제네시스님 거 합쳐서 제가 스스로 돌린 게 지금 110뽑 했거든요? 근데 지금 타스알 나왔어요. 110뽑에. 와우.
일단 계정 전환 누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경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이분도 지금 200뽑 정도 되시네요. 200, 딱 200뽑. 아, 저녁에 소모하신다고요? 자, 이분도 저희 여단원 분이신데 제가 지금 대리뽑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나오길 다들 같이 기도해주세요. 지금 여기 방 계신 분들 다 얻을 거 얻으셨잖아요? 같이 기원해줍시다, 우리. 고! 아, 일단 10뽑. 아, 뭐야, 더 돌 것 같이 돌면서 안 도네. 30뽑. 일단 노래가 끝났으니까 한 타임 쉬고 가겠습니다. 물도 한 잔 마시고. 긴장된다.
내게 머물러 있다.
지금 20뽑 돌렸고 이제 30뽑째 해야 되는데
도와줘,
30뽑째 갑니다.
나를 도와줘. 한 번이라도 내 손을 잡아줘.
돌아라!
어디서
아, 뭐야, 안 돌았어. 에마링크 40뽑째 갑니다. 40뽑.
나 견뎌왔는 걸
너도 잘 알고 있잖아.
한 곱이 넘어서 나에게 웃음 짓다 한결같은 네 모습
천장이 아니신데? 이번이 오케이! 아, 이번이 천장인 것 같아요. 그러면 누적뽑이 50뽑이신 것 같았는데? 여기서 디드 나오면 됩니다. 디드. 이번엔 디드가 나와줘야 돼요. 안나, 스코트, 레스터, 소니아, PL, 레스터. 이번에도 마지막이신가? PL. 제발 디드! 디드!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복실복실 티모님, 디드리트 나왔습니다. 아, 미쳤다, 나란 녀석. 아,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이 자들 지금 잘 뽑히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아, PL. 축하드립니다. 아, 디드리트 나오셨어요. 이분이 디드리트만 뽑으신다니까 아슈람은 안 뽑을게요.